셀린느 패션쇼가 끝난 뒤 이날 참석했던 셀럽, 모델들이 함께 모여 애프터 파티를 즐겼다고 합니다. 파티에는 뷔, 박보검, 리사 세 사람이 모두 참여했으며 세 사람은 애프터 파티 장소에 한 차에 타고 이동했다고 합니다. 에스엔에스에는 애프터 파티에서 셀린느 모델과 뷔가 함께 찍은 사진들이 줄지어 올라오고 있는데요. 리사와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던 이 모델은 태와 리사 두 사람을 애프터 파티에서 잘 돌봐줬다며 팬들에게 걱정하지 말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 아마도 팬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은 듯합니다. 세 사람은 셀린느 한국인 모델 한지와 단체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. 셀린느에서 제공한 전용기에 탑승할 때부터 파리 현지에서 일정 소화 중인 모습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 뷔는 애프터파티가 끝난 뒤 패션쇼장에서 촬영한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었습니다. 셀린느 패션쇼 일정은 이렇게 끝났는데요. 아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영상이 있는데요. 뷔가 셀린느 패션쇼에 도착했을 때 찍힌 영상을 보면 뒤쪽에서 Map of the Soul Seven 앨범을 높이 치켜들고 서있는 남성이 눈에 띕니다. 뷔가 봤다면 정말 행복해했을 것 같습니다. 뷔의 이번 일정은 늘 함께 다니던 멤버들 없이 혼자 하는 첫 개인 활동이기도 했고 패션쇼 참석은 처음이라 조금 긴장한 것 같아 보이기도 했지만 팬들은 셀럽들 사이에서도 슈스 아우라를 뿜어내던 뷔 자랑스럽다, 칭찬한다, 앞으로도 응원한다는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
디디!